I got an appetite, let's bake ourselves a treat. What you've been mixing, serve it up the way you please. I love the way you shake, you stir, you heat, you squeeze. So thick.
Oh.
Push up and butter me.
해요.
평일 낮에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깜짝 놀랐어요.
어.
뜨는 집 어서 오세요. 아래로 내려오세요. 물소리가 막.
Oh.
Sweet on me, baby, shade up. We can cook up, we can stir up when we hook up, just you and me.
오, 우리 놀러 왔다 평일에. <laughs>
아니 그리고 우리가 한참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어, 그니까 중간에 모든 유혹을 물리치고.
근데 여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네요.
저기네요, 저기 물.
계곡이다.
어, 이 연기는 뭐지? 뭔가 맛있는 걸 해주는. <laughs>
숯불에 뭔가 하시나?
어, 여기는 완전 그늘인데요?
<laughs> 여기 에어컨 없어도 시원해요.
어, 그러니까 완전 그늘인데요, 그늘?
우리
캬, 우리 여기 왔다.
계곡이다. 어머, 저기 닭이, 저기 저기 봐봐요. 닭을 방사해서 키우나 봐요.
어, 진짜?
Uh-oh. 저 계곡에 보여요?
어, 오, 중요한 메뉴. 어, 한방 닭백숙은 육만 원, 볶음탕은 육만 원.
먹다가 추가하느니 처음부터 세트로.
그쵸. 처음부터 가죠. 처음부터 가죠.
아, 또 이거 먹는 거 욕심낸다.
어, 먹고 싶게 만들지 않아요? 막 물소리 나고 여기서 맛있는 냄새가 막 오고.
옆에 먹는 사람 계시네.
그러니까 이미 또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빨리 주문을 하죠.
네.
저희 일 번 세트로 주세요. 일 번 세트. 네, 맛있게 오 인분 같은.
<laughs> 다 먹지도 못하면서.
아, 그러네.
<laughs> 정비사업 다 해가지고 없어진 줄 알았는데 어떻게 했지?
그러니까요.
했는데 여기가 합법적으로 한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네. 이런 개인 사유지들은 다 가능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 공간에 오는 것만으로도 되게 시원해요. 물소리 들리지, 계곡에 바람 막 흐르지.
맞아요. 음. 근데 저희가 오늘 어디 왔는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될까요?
아,
<laughs> 오늘도 굉장히 특별한 장소에 나왔습니다. 네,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백숙을 먹을 수 있는, 예.
어, 여기가 장흥입니다.
네, 장흥에 있고 두리랜드, 가나 아트파크 이런 공간들이 있고, 네, 물평상이라고 발을 담그면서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저 위쪽에 있고, 네, 물소리가 바로 들리는 옆에서 식사를 할 겁니다.
이름이 해뜨는 집이잖아요. 네. 우리 예전에 계곡 다닐 때 생각하면 막 수박 사들고 가고 계곡물에 담궈놨다가 먹고 그랬어요.
음. 어, 맞아요. 아, 솔직히 오늘 수박 좀 땡겼어요.
계속 눈은 가는데 우리 게 아니에요.
어, 저 우리 거 아니에요?
<laughs>
저희가 먼저 시켰어요, 사장님.
여기 닭이 십오 호, 육 호 정도 쓰신대요.
어. 그러니까 진짜 큰 거를 쓰시는데 가격이 지금 육만 원밖에 안 해요.
육만 원.
그러니까 다른 데 더 투자해도 돼. 그래서 전과 묵을 먹게 된, 먹을 수 있는 거야.
네. 보통 계곡 가면 음식이 한 십만 원 돈 한, 여기는 되게 저렴하게 받으시는 것 같아요.
여기 반찬이 다 직접 다 하신다고.
아, 반찬 직접 만드신다. 아, 이거 여쭤볼까? 짜지 않게 촉촉하게 되게 잘 무치셨다. 김치도 맛있어요?
너무 맛있게 익었어요.
김치? 아.
총각김치? 무, 총각무김치?
음.
백숙에 먹기에 딱이네요.
라면 같은 걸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 진짜 김치 담그신 거 맞네요, 맛이. 이야.
잘 먹겠습니다.
네. 오, 빨리 끓여야 돼요.
어우, 괜찮다, 괜찮다.
어, 빨리 끓여야 돼요. 주셨을 때 빨리 식기 전에. 거의 다 익어서 나오네요. 그죠?
이미 푹 끓였고,
어, 우리 마음이 급한 걸 아셨어. 무, 전.
와, 와.
여러분,
전을 한번 먹어볼까요?
묵하고 깻잎 향이 어마어마한 냄새도 나면서 너무 맛있어.
음,
말해 뭐해.
튀기듯이 무쳐놔셨네요.
어,
근데 두꺼운데도 맛있어요.
진짜 엄청 두툼해요. 와, 오징어랑 새우가 막 가득해. 음.
이 안에 야채가 갖가지가 다 들어가네. 이 감자 맛도 나요.
깻잎이랑 같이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향도 좋고.
깻잎까지.
음.
음.
저희만 먹나 봐요. 죄송해요, 여러분.
예전에 식구들이랑 같이 계곡 왔을 때 닭백숙 먹으면서 야 진짜 자리값이 이렇게 비싸?
음. 네. 어.
막 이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나. 그때도 십만 원대가 넘었던 기억이 나.
맞아.
맛있다. 십여 년 가까이 전인데.
가격을 올리지 않고, 예, 하시고 계시다고 하니까 올해까지는, 음, 올해까지는 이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면 영상이 워낙 인기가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막 오실 거고, 그럼 여기 잘 드시고 그럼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고.
입니다. 음. 오!
여러분, 그래 보자고요, 우리.
음. 음.
음, 다 맛있어.
음.
음, 그 와중에 얘가 끓고 있어요. 이거 다 끓여서 나온 거니까 이제 뜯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네.
한방 향이 엄청 나는 것 같아.
뭘 많이 넣으셨나 봐요.
그쵸? 여기 보이는 건, 아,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었네. 네, 드세요, 드세요.
어우,
저도 가슴. 어쨌든 향은 엄청 몸에 되게 좋은 한방 향이 막.
좋아요. 이게 소금도 많이 안 찍고 먹어봐야 돼요. 맛이 어떤지.
음.
Oh.
음, 부드러워요. 물론 닭가슴살이니까 뻑뻑함은 있는데 이거 되게 오래 삶았나 보다.
음.
안에까지 이 약재 냄새가 향이 싹 배어 있어요.
다 배어 있어갖고. 근데 또 간은 안 돼, 되게 담백해가지고 애들부터 어른들까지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간, 소금 간해서.
예, 예. 소금 간해서 먹으면 되고 김치랑 같이 먹으면 되니까. 놀러 와가지고 또 영양 보충을 저희가 하네요.
음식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바람 선선하게 부는데 몸에서 열이 훅 올라와요.
어, 진짜 바람이 이거 앞에 있어서 더웠는데 바람이 어디선가 샥 오네요.
네. 기분이, 기분이가 아주
음.
음,
음. 백숙에 김치 너무 잘 어울려. 맛이 뻔한 한방 국물 맛은 아니에요. 근데 향은 되게 또 되게 한방스러워.
맛이 강하면 애들이 먹기에 거부감이 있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네. 맞아요. 그러지 않은가 봐. 뭐 아무 걱정 근심이 없네요. 어, 먹고 있으니까 물소리 들리고 맛있는 거 앞에 있고 앞에 친구 있고 막 이러면 아무 걱정 근심이 없네요. 이게 피서지 뭐.
사실,
이게 피서지. 그죠?
사실 이렇게 천천히 먹고
먹고 얘기하고 어, 어.
느릿느릿 내려가서 발을 담그고 또 수다 떨고
너무 좋은데요, 지금? 요 딱 요 무드가 어. 오, 모든 세상의 걱정은 다 어디 남, 이렇게 나, 맡기고 딱 그냥 와 있는 것처럼.
말은 그렇게 하면서 천천히 안 먹어요.
어. <laughs> 나나나나.
언제 그걸 뜯어가셨어요?
닭다리가 요 정도 돼야 여러분 닭다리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엄청 큰 닭인가 봐요.
이야,
음.
아니 그냥 뜯기네요.
음. 음.
엄청 부드러운가 보다.
근데 야들야들해요. 뭐 때릴 것도 없어요.
음,
근데 애들 발라주기도 너무 좋겠다. 닭다리 드세요.
닭다리 맛이 좀 다를까요? 음,
쫄깃쫄깃하죠?
아니에요. 다리 쪽이 간이 더 잘 돼 있네요.
음.
확실히. 음, 요즘 야채 이렇게 비싼데 듬뿍 넣으셨네요.
음, 어, 맞아요.
밭에서 막 뜯어온 느낌이 나요.
맞아요.
깻잎도 그렇고 이게 너무 짜게 무친 게 아니라서 야채들이 막 손에
어, 진짜 그게 너무 좋아. 맵고 짜지 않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네요. 와, 진짜 앞에 있으니까 계속 먹는데 이거 다 먹겠는데요.
쭉이 내려간다.
영양사가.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여기 쓰는 거 맞나요? <laughs>
Oh.
아, 씨도 들어있어요?
호박씨를 까놓으셨네. <laughs>
<laughs>
음, 죽을 끓이니까 이 한방향이 제대로 느껴지네요.
뜨거워가지고 물놀이하고 나와가지고 추울 때 죽 끓여 드시면 너무 좋겠는데요? 그냥 다 먹고 놀러 갔다가 나중에 와가지고 죽을 끓여 먹으면 어, 속이 그냥 뜨끈해지네요.
와가지고 딱이네요, 진짜.
뜨끈해져.
음,
속도 편하고. 어, 아니 속이 뜨끈해져, 뜨끈해져. 음. 이 남은 반찬 싸달라 그럴까요? 반찬 너무 맛있는데?
아우! 그쵸. 너무 아깝죠.
아깝죠? 음. 아, 시원해.
아, 안 추워?
오, 깊어져요, 깊어져.
어, 어, 나는 아, 더 안 들어가고 싶은데요?
오, 오, 오.
오, 등줄기까지 쫙 하고 올라와요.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아, 그럴까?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시원한데 놀러 오세요, 여러분.
어, 너무 이쁘네요.
너무 예뻐. 햇빛이 막 찬란하게 막 위도 너무 예뻐.
그러고 보면, 아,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위도 너무 예뻐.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